진심 깜짝 놀랐습니다. 얼마 전에 우리 밤토리가 제 거 반짝이 옷을 보석을 다 띄어놨어요. 근데 어느 날부터 귀 코에서 반짝거리는 거야. <laughs> 자세히 안 봤는데 오늘 보니까 세상에 그 반짝이를 코에다 하나 붙어갖고 아무리 떼어도 잘 안 떨어지네. 밤톨, 너 그렇게 살아야겠다. 어떡하니? 응? 밤톨, <laughs> 내 다이아 내놔. 어? 내 반짝이 내놓으라고 임마. 너 코에가 붙었잖아. 아무리 뜯어도 이게 안 떨어져. 일로 와봐. 떼어보게. 일로 와봐. 떼어보게. 응? 어떻게 붙으면 이렇게 안 떨어지냐? 응? 참 신기하다. 본드도 붙여도 그러겠는데 그 정도는 낫겠다. 아휴. 어, 잘 보이게 그렇게 하는 거야? 참 어이없다 진짜. 밤톨, 밤톨. 어? 엄마가 비싼 옷 이렇게 어? 구독자님이 보내줘가지고 어디 보자. 미치겠다 밤톨. 아휴, 어이없다 진짜. 진심 어이없다.